네, 뭐 여기는 제가 들락날락하는 <laughs> 곳입니다. 오늘 좀 어, 파티 컨셉이어서 좀 화려하게 해주세요. 원장님.
자, 여기 윤주 눈에 할 거 여기 다 준비.
그래. 어머! <laughs> 다 준비했네. 그리고 오늘은 원장님 신상임당, 뷰라벨, 라라리브 모든 출연진이 다 와.
재밌겠네?
응.
네가 다 진행하고?
그럼.
그래, 너 엠씨지?
응.
응.
그래.
근데 아직 옷이 안 왔나 봐.
어, 올 거예요.
옷을 봐야지 내가 하지.
어, 원래 안 보잖아, 잘. <laughs> 왠지 오늘은 보는 척을 하시네요. 부담스럽습니다. 이런 모습. 원장님, 그래도 라인은 좀 살려주세요.
한다고!
어우, 무서워. <laughs> 성격이 좀 더러우세요. <laughs> 아니, 나 뭐 입어? 원장님이 딱 입대는데 하나가, 이거는 그냥 끈이 있는 건 아니잖아, 그지? 이것도 괜찮은데? 그죠? 어머, 어머, 어머. 너무야, 너무. 이거는 안 원장님 스타일 아니니? 여기 안 원장님 스타일이 여기 있어요. 이런 골드 체인이랑 골드 이런 단추를 보면, 레드. 딱 원장님 스타일. 그러면 이거 세 개 중에 입어보고 정하면 되겠다.
네.
그치?
다 맛있다. 그럼 막 고기도 먹나? 어, 와인으로. 아, 진짜.
오늘 연습 못하겠네, 쟤들은. 먹고, 아니, 마시면 취해버려.
아,
아, 연습 못 간다고?
끝. 아까랑 좀 사뭇 다른. 사실 무대 말고는 이런 메이크업을 잘 하지 않는데 힘 좀 줘봤어요. 그러면 여러분 이따 파티장에서 만나요. 안녕.